오늘은 큐브 맞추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1단계부터 4단계 2층 맞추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1단계는 십자를 맞춥니다. 십자를 맞췄죠? 그러면 여기 기둥을 맞춥니다. 이렇게 두 개가 기둥입니다. 이렇게 돌려서 두 개 맞고 두 개 맞죠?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올리고 하면 이렇게 십자도 맞고 여기 기둥도 맞습니다. 그러면 이제 하얀색을 찾고 하얀색의 옆에를 봅니다. 빨간색, 초록색이죠? 그럼 빨간색, 초록색 사이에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옆으로, 앞으로, 옆으로 하면 이렇게 맞죠? 이제 여기 두 면만 맞추면 됩니다. 그러면 또 하얀색을 찾고 주황색, 파란색이니까 주황색, 파란색 사이에 껴주고 또 이렇게 해주고 옆으로 한 번 더 주고 이렇게 해주면 안 되죠. 그럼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면 또 맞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초록색하고 주황색이니까 초록색, 주황색 사이에 넣어주고 이렇게 해주면 얘 맞고, 이제 딱 하나, 이게 파란색하고 빨간색이니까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하면 여기 윗면은 다 맞았으니까 여기까지 2단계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까지 3단계이고요. 자, 이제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면 이렇게 2층이 다 맞췄고요. 여기 또 하나, 하나, 아까는 이 반대로 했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또 옆에 주황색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마음대로 해줘도 되는데 웬만하면 이렇게 따라 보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빨간색이 다 맞춰졌죠? 그런데 여기 왔는데 이렇게 했을 때도 그냥 저에 따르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했던 걸 다시 하면 둘 다 안 맞는 상황이고 맞을 때도 있거든요. 그러면 옆으로 둘, 셋, 넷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옆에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옆에도 또 계속 반복이 되면 옆으로 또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또 옆에 또 해주면 또 아까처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기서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옆으로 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면 여기 2층이 두 개 맞고요. 옆에 여기 두 개가 안 맞습니다. 돌려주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옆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기 하나만 안 맞죠? 아, 여기 두 개가 안 맞네요. 여긴 하나 안 맞고 여기 두 개 안 맞습니다. 그러니까 옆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옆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거를 빠르게 하면 이렇게 맞춰주고요. 또 옆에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또 옆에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기 이제 세 개가 다 맞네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방향을 또 해줍니다. 그러면 다시 나오는데요. 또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또 옆으로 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면 여기 두 개 맞고 여기 하나하나 안 맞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러면 여기가 하나만 안 맞죠? 이럴 상황에는 초록색이 없으면 주황색을 그냥 해줍니다. 해주면 이렇게 다 맞고요. 자, 여기까지 이제 4단계입니다.